됩니다. 정정당당한 싸움과는 <laughs> 거리가 알아서 조심하시길.
이거 개들 같은데 느낌이 씨발.
자, 준비됐습니까?
아, 설마.
느낌이 개들인데.
<laughs> 음, 십육 분 찍었는데.
콜티라스를
어,
역시.
위한 날입니다.
맞네. 신기 바로 물어라. 만약에 악사 되면은.
응.
신기 바로 물어.
물었어.
나 추방 쳤어, 이거?
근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아, 나 진짜. 나 참회까지.
응.
길 몰았다 해.
응. 턴.
나왔어, 그래서.
보축 해제. 아, 보축 회오, 아, 회- 신망.
지금 나왔어.
안녕.
되냐? 많이 쳤어.
버티, 어, 씨발.
무적 나왔어.
이제 피를 보게
또 무적이야.
응.
조금만 참으십시오.
어, 죽는다, 죽는다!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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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죽어, 죽어! 아이, 실명 좀 빨리, 빨리 쓰지. 죽으라고 몇 번을 말했는데, 씨발.
내 손이 안 돼.
뭐?
아, 손이, 손이 너무 느렸어, 내가.